안녕하세요. 오늘은 치킨 건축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후라이드는 블럭 사, 사로 설치해줍니다. 살 부분은 흰색으로 해주겠습니다. 한 칸만 줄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뼈 쪽은 뼈블럭으로 해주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덮어주면 자, 후라이드 치킨 완성. 잘 만들었나요? 다음은 양념치킨으로 해보겠습니다. 후라이드랑 같은 사, 사칸으로 설치해주고 뭐 사실 색 빼고 다를 거는 별로 없긴 한데 컬러라도 달라야 다른 거니? 자, 양념 후라이드 치킨 완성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겜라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댓글로 다음 건축할 것 추천받습니다. 그럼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